고음만 가면 숨쉬기 힘든 분들 있죠. 그거 대부분 호흡 세팅이 잘못된 경우입니다. 우리가 흔히 고음 가려면 숨을 더 많이 마셔야 한다, 배에 힘 잔뜩 줘서 빵빵하게 만들어야 한다, 이렇게들 많이 알고 있잖아요. 사실은 이게 오히려 호흡을 더 막아버립니다. 호흡은 많이 마시는 게 아니라 몸이 노래할 준비가 되는 방식으로 마셔야 합니다. 자, 먼저 입을 닫고 코로 2초 동안 천천히 숨을 들이마셔보세요. 이때 중요한 건 가슴이 먼저 들썩이는 게 아니라 배와 옆구리, 허리까지 전체적으로 부풀어 오르는 느낌입니다. 배에 튜브를 끼웠다고 생각하고 그 튜브를 전체적으로 사방으로 밀어낸다고 느껴보세요. 여기까지가 기본 세팅. 이제 진짜 중요한 포인트인데요. 방금 만든 이 호흡을 짧고 빠르게 들이마셔 볼 거예요. 이때 많은 분들이 호흡을 빨리 마시려고 하다가 목을 조이거나 가슴 어깨부터 확 올라갑니다. 그래서 고음에서 바로 무너지는 거죠. 숨을 빨리 마셔도 목 주변은 완전히 편하고 배와 옆구리가 동시에 넓게 확장되는 상태. 이 느낌이 몸에 자동으로 붙기 시작하면 고음으로 올라갈 때 필요한 에너지가 억지로 짜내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올라옵니다. 지금까지 숨을 많이 세게 배에 힘 줘서 마셔야 고음이 나온다 라고 알고 계셨다면 이 영상으로 호흡 기본 세팅부터 바로 잡고 가시면 좋겠습니다. 호흡 세팅만 제대로 붙어도 고음 난이도는 절반으로 줄어듭니다.